지금은 저희가 바다를 가서 새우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무슨 생물이 나올지는 저희도 잘 몰라요. 땀이나 아니면 다른 물고기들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이따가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좀 걸어가야 돼요. 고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?
꽃게요, 꽃게.
아니야, 고기가.
꽃게라고요?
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무래도 수컷인 것 같아.
네, 맞아요. 놔줘요.
때려려고. 계속 울면 계속 계속 꽃게 고기 꽃게들이 계속 깨지 말고. 아니, 계속 봐. 누가 점점 가라앉고 있는데?
들어보세요.
아니, 나 못 되겠어. 내가 오래 걸렸어. 딱 육지로 가보자.
오늘은 물살이 너무 세서 못할 것 같아요. 족대를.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래도 한번 해봤던 거 확인은 해봐야지요. 자, 여기요. 이제 펴봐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꽝입니다.
조개 같은 들도 있고 고동들도 있고.
맛조개, 조그만 맛조개.
한 마리가 있네요. 다음에 저기 찌렁이로 한번 유인해보자.
큐트를 빼야지요.
어떤 애들은 나간 애들도 있어. 어? 나간 애들도 있는데. 응. 저기 새꼬미.
이만한 거를. 근데 이런 물고기 처음 보는데 이렇게 큰 만든 거는
기분이 어떠세요?
좋네요. 일단 물에 빨리. 내 생각에 바로 나는 치고 있어.
우와, 이제 잘 놔주고. 이제 이렇게 많이 오늘 망둥어랑 새우랑 많이 잡았죠?
어디? 네.
근데 날씨가 너무 더워요. 이제 그만 갈 때가 됐어요.
네. 어디?
여기가 어디라고 했죠? 여기는 변산이라는 곳인데, 저기 봐봐요.
응.
저기 엄청 많은 사람들 보세요. 다 조개 캐러 오시고 해수욕장 하러 오신 분들이에요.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
근데 천물을 위에 이런 물고기들도 있어, 위에.
음?
가서 보니까 망둥어만 잡은 게 아닌 것 같은데?
맞아요. 새우도 잡았고요. 아마 그냥 망둥이가 아니라 전망둑도 잡은 것 같아요.
아까 점 있는 망둥이 있던 것 같은데?
네네.
오늘 잡은 물고기들을 다 놔두면 할게요. 새우디도 제가 낚시하는 분들께 뭐 미끼나 아니면 그런 걸로 잡히지 말고 여기 있어. 됐어요.
한 번에 놔줄까요?
잡았다. 새우. 이 예쁜 새우. 조개. 네 애기 개는 땅에. 애들은 땅. 너도 가. 다음에 또 만나요.